자, 보세요. 그렇게 안 내려오니까. 자, 유형 일 번. 자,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자, 구엑스 플러스 뭐 십팔은 영이잖아. 그치? 맞아. 그럼 고차식 인수분해 쓰면 되지. 맞아. 그 최고차항의 계수 얼마야? 일. 그 다음에 상수항 십팔, 요거의 약수. 그럼 설마 일의 약수분의 십팔의 약수 일, 이, 삼, 육, 뭐 십팔을 차례대로 대입해 가는 거지. 이렇게. 맞아 안 맞아? 이해가? 그래서 이렇게 대입해봐. 대입하는 게 얼마야? 설마 일 안 돼. 시간 관계상 이해하면 돼. 알았니? 자, 이해해봐. 확인해볼게. 이 대입해봐. 팔 마이너스 설마를 생략한 거야. 자, 이 대입하면 얼마야? 팔 빼기 뭐 이, 구, 십팔 더하기 십팔 이렇게 되지. 그럼 몇 영 돼 안 돼? 되죠. 맞아 안 맞아? 그래서 자, 얘를 뭘로? 이로 지금 조립제법 쓰면 되지. 얼마야? 불러. <clears throat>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구. 자, 십팔을 뭘로 나누더라? 자, 이로 나누는 거야. 이렇게. 됐어? 그럼 이거 얼마야? 일, 이, 영, 영, 마이너스 구, 그 다음 뭐야? 이, 구, 십팔. 영 딱 되잖아. 맞아 안 맞아? 됐니? 자, 굳이 가로가로 넣을 필요 없다고 그랬지. 여기는 근을 구하기 때문에. 맞아? 어? 그럼 x는 일단 이게 이 나왔지? 이렇게. 맞아? 자, x는 얼마? 자, 이가 나왔고, 봐봐. 요게 상수항 일 차항, 이 차항이잖아. 이렇게. 맞아? 그럼 x제곱 빼기 구는 영이지. 맞냐, 안 맞니? 그럼 x는 얼마야? 설마 삼이지. 방정식 풀면 맞니? 이해 가냐고. 다시 쓰면 이거잖아. x제곱 빼기 구는 영이잖아. 이거 풀면 되잖아. 그지? 그럼 그냥 넘어가면, 합쳐 써도 되지만 넘어가면 x제곱은 구기 때문에 x는 얼마? 바로 설마 얼마? 삼 하면 되겠지. 이해가? 그래서 세 개 다 나왔지? 자, 유형 이 번. 자, x의 뭐야?
뭐 하는 유형이야? 치환하는 유형 맞지? 자, 얘를 뭐라고 놓자? 자, 이거 A라 놔볼까? 이렇게 A, 대문자. 어? 그럼 어떻게 돼? A의 제곱 마이너스 뭐? 자, 삼 에이 마이너스 십은 영이고, 그지? 멜빵 얼마야? 오 놓고 이 놓고 여기 마이너스니까. 그럼 A는 얼마? 얼마? 근이니까 오랑 자, 마이너스 일을 하면 되겠지. 맞아? 근데 A가 원래 뭐야? 다시 원래 거 넣어주는 거지. X제곱 더하기 사 엑스니까. 자, 오라 놓고 풀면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빼기 오는 영이고. 맞아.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마이너스일 때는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얘 넘어가면 더하기 이는 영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맞아. 그래서 모든 봐봐. 이거는 봐봐. 모든 양수근의 곱을 물었지. 그럼 이제 근 구해야 되겠네. 양수근. 근 네 개 나오잖아. 여기 얼마야? 오 놓고 일 놓고 여기에 플러스 여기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오랑 일이랑 있지. 그 양수근은 일만 선택하면 되는 것이고. 맞아 안 맞아? 자, 이거 멜빵 안 되지. 그림 공식 대입해야 되지. 그림 공식 대입하면 얼마야? X는 짝수 공식. 만약 a분의 일분의 얼마야? 마이너스 이 설마 루트. 맞아? 이는 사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얼마? 이가 되겠죠. 이렇게 맞아 안 맞아? 근데 양수근이기 때문에 뭘 선택해야 돼? 모든 양수는, 어, 이거 둘 다 양수네? 아닌데. 양수니까 얘를 선택해야 되겠지. 아, 나 뭘 푸는 거야? 정신이 없네, 지금. 지금 사물을 풀고 있네. 모든, 모든 근을 구하라 그랬지. 맞아, 안 맞아? 그럼 여기서 근이 뭐야? 일하고 마이너스 오. 여기는 얼마야? 그냥 이렇게 근 나오지. 알겠어? 그 다음에 삼 번. 자, 뭐야? 복이차식이지. 사 차. 그 다음 뭐? 이 차. 자, 상수야. 됐어? 잘 봐. 멜빵 안 되지? 그럼 완전 만드는 거지. 만들게. 먼저 x제곱, x제곱 놓고 여기는 플러스 일, 플러스 일 먼저 놓자고. 그럼 대각의 합이 얼마 나와야 돼? 플러스 이를 놓는 거지. 맞아, 안 맞아? 플러스 이 놓으면 원래 빼기 육이니까 빼기 뭐 해야 돼? 얘랑 얘랑 해서 얘가 나와야 되지. 빼기 팔 엑스제곱 해야 되지. 이렇게. 맞아, 안 맞아? 근데 얘는 제곱수가 아니지. 팔이 제곱수가 아니잖아. 맞아, 맞아. 그럼 이러면 안 된다는 얘기지. 그럼 빨리 이제 뭘로 바꿔야 돼? 여기를. 풀풀이 아니라 마마로 바꿔놓으면 되지. 맞아, 안 맞아? 마마하면 여기 얼마야?
마이너스 이가 와야 되지, 이렇게. 맞아? 근데 원래 마이너스 육이었으니까 여기 뭐 하면 돼? 마이너스 뭐 사엑스 제곱하면 되는 거지. 맞아, 안 맞아? 이해가? 근데 얘는 제곱수가 맞지? 보기 얘는 전체의 제곱이 되잖아, 이렇게. 요거잖아, 요거. 이렇게. 맞아, 안 맞아? 이해가? 그래서 써면 어떻게 돼? 요거 써주면 불러라. x제곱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고 빼기 이엑스의 제곱이 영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맞아, 안 맞아? 그래서 한 번은 더하고 한 번은 빼니까 자, 얘랑 얘랑 더하면 얼마야? x제곱 더하기 이엑스 빼기 일이 되고 x제곱 빼기 이엑스 빼기 일은 영이 되지. 둘 다 멜빵 안 돼. 둘 다 근의 공식 대입해야 돼. 알았니? 자, 근의 공식 대입하면 얼마야? x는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얼마야? 이가 될 것이고, 맞아? <clears throat> 됐어? 여기서는 뭐가 돼? 플러스 x는 일 플마 루트 이가 되지. 근데 문제가 뭘 물었어? 여기서는 모든 양수근에 뭘 물었어? 곱을 물었지. 그럼 여기서 양수근은 뭔데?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이가 양수지. 얘랑 자, 여기서 양수근은 뭐야? 일 플러스 루트 이가 양수지. 됐어? 어? 됐어? 이거 정리하면 합차네. 얘 제곱 빼기 얘 제곱 하면 되지. 일이네 얘는. 모르면 일일이 전개해. 이거 루트 <clears throat> 이해 가냐고 합차. 얘는 이렇게 쓰면 되잖아. 루트 이 빼기 얘는 뭐야? 루트 이 더하기 이렇게 본 거야 머릿속에서. 그래서 얘 제곱 빼기 얘 제곱 한 거야. 일이라고. 됐어? 그 다음에 유형 사 번. 여기는 연산력이야, 연산. 계산력 물어보는 거야. 근데 이게 안 되면 다른 응용된 문제도 안 풀려. 자, x세제곱 플러스 자, 에이엑스 플러스 얼마야? 사의 한 근이 얼마라 그랬어? 근이라는 얘기는 x값을 얘기하지. 삼 차는 근이 세 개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주어졌어. 그게 뭐야? 마이너스 이지. 근이라는 게 뭐니? 대입하면 등식이 성립하는 게 근이지. 맞아, 안 맞아? 어? 근의 의미는. 그럼 대입을 해. 대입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사는 영이잖아. 맞아? 그럼 a가 얼마 나와? a가 얼마야? <clears throat> 마이너스 이가 나오나? 됐어? 근데 뭘 구하라? 다른 두 근 끝났지? 뭐 하면 돼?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 딱 넣은 다음에 조립해법 쓰면 되잖아. 맞아, 안 맞아? 근데 굳이 찾을 필요 없지. 풀만 해가지고. 왜? 그 나라 있잖아. 알잖아, 이거. 이걸로 조립해법 쓰면 되잖아. 자, 이렇게.
자, 여기 마이너스 이로 그냥 쓰면 되지. 일, 이 차 없지, 영, 그 다음에 뭐 마이너스 이, 사 이렇게 됐니? 여기 얼마야? <clears throat> 여기 일, 이런 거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사, 이, 마이너스 사 이렇게 영 되잖아. 맞아 안 맞아? 됐어. 두 근을 물어버렸어. 그럼 여기 이 차 방정식이지. 다시 쓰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는 영이잖아. 이렇게 쓰면 <clears throat> 맞아. 다른 두 근이 알파 베타일 때 두 근의 합을 물었지. 맞아 안 맞아? 어? A는 구해놨고 그럼 두 근의 합이 얼마야? 그걸 구할 필요 없지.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 나오면 무조건 근계 쓰는 거야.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얼마? 이 이렇게 됐어. 그래서 A랑 알파 베타 다 더하면 얼마? 영 되겠지. 됐니? 그 다음 유형 오 번. <clears throat> 자, 졸라 중요합니다. 잘 들어. 여기 시험 잘 나오고 알아놔야 돼. 자, x 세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자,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ax 마이너스 삼이야. 자, 얘가 뭘 가져라? 중근을 가져라 그랬지. 삼 차야. 삼 차면 무조건 조립제법이 알았니? 근데 미지수가 여기 a가 여기 있지. 그럼 x에 뭘 넣어야 돼? 자, x에 어떤 값을 넣을 거야? 근데 최고차항 일분의 사의 약수를 대입하는 거 아니야. 풀마 일, 풀마 이, 풀마 사를 대입하지. 근데 안 그래도 돼, 얘는. 그것 중에 하나는 맞아. 근데 어떻게 하면 되느냐? 요 a를 없애기 위해서 x에 뭘 대입해야 되는지를 고민하면 돼. 알았어? 그럼 x에 뭐 대입하면 a가 사라지니? 여기에 뭘 집어넣고 여기에 집어넣고 여기에 집어넣어서 계산한 게 사라져야 돼. A, x에 뭐 집어넣으면 돼? 일이지. 뭐라고? 일 집어넣으면 되잖아. 맞아 안 맞아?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여기는 플러스 a가 되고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a가 사라지잖아. 맞아 안 맞아? 무조건 미지수가 있으니까 미지수를 없애기 위해서 어떤 x값을 집어넣으면 돼. 그게 오히려 쉽다고. 알겠어? 알겠냐고? X에 뭐 대입하자? 일을 대입하자고. 그럼 확인만 해봐. 일 대입해봐. 일 대입하면 얼마? 일이지. 마이너스 a지. 얼마니? 미지수를 사라지게 만들면 상수도 다 영이 되게 만들어놨어. 문제에서. 알았어? 그래서 그렇게 찾는 거야. 대입하면 얼마야? a지. 빼기 사잖아. 얘랑 얘랑 사라지고 이거 삼이 사 빼기 사 영 딱 되잖아. 되게 만들어놨다고 이렇게. 알겠어? 미지수만 사라지게끔 x에 어떤 값을 집어넣을지만 찾아내면 나머지 상수는 고민 안 해도 된다고. 자, 그 다음 조립제법 쓸 거야. 일 마이너스 a 플러스 삼 a 마이너스 사야. 얘를 뭘로 나누더라?
일로 나누더라. 됐어? 그럼 얼마야? 일, 일, 마이너스 A 플러스 사, 마이너스 A 플러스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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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딱 되잖아. 잘 들어. 지금부터 이제 중요해. <clears throat> 요게 이 차 방정식이지. 이게 몇 차 방정식이야? 그럼 쓰면 x제곱 마이너스 묶으면 a 빼기 사 x 플러스 사야. 맞아? 근데 x 하나 나왔어. 근은. 이게 근 하나 나왔지? 근데 문제가 뭐라? 문제 읽어. 중근을 나오라 그랬어. 뭐라고? 중근. 됐니? 중근이라는 말은 중복된 근이 중근이야. 알았어? 무조건 두 개만 같으면 세 개, 삼 차니까 근이 세 개 있겠지. 맞아, 안 맞아? 세 개 중에 두 개만 같으면 돼. 알겠냐고? 그럼 이렇게 나오면 되지. 자, 이 두 가지가 나오지. 어떻게 나오는지 봐. 여기서 일 하나 나왔지? 여기서 일이 하나 나왔어, 먼저. 근이. 근데 여기서 근이 어떻게 나오면 돼? 여기서 또 일이 하나 나오고 다른 근 하나 나오면 되지. 설명 이해가? 어? 여기서 일이라는 근이 하나 나오고 일단 이의 다른 근이 나오면 되지. 그러면 일, 일 중근이잖아. 맞아, 안 맞아? 이해가? 또 어떻게 하면 또 중근이 나오니? 얘는 일을 근을 갖고 여기서 두 근이 똑같은 근이 이렇게 두 개 나와도 되지. 이런 형태가 있다고. 이해가니? 경우의 수가 두 가지라고. 됐어? 요렇게 하면 일이 중근이 되는 거고 일이 중근이 되는 거고 요렇게 하면 어떤 요 두 개가 중근이 되는 거라고. 알겠어? 자, 그럼 이 경우부터 해봐. 이 경우는 어떻게 하면 돼? 아, 요 안에 일이 있다는 얘기지. 그럼 일을 대입하면 등식이 성립하는 거 아니야? 맞아, 안 맞아? 일 대입하면 얼마니? 일 빼기 A. 뭐? 더하기 얼마? 사 더하기 사는 영이라고. 이렇게. 알겠냐고? 그럼 A는 얼마 나와? 구. 됐어? 그 다음 밑에 경우는 얘가 이 방인데 중근을 가잖아. 맞아, 안 맞아? 이 방이 중근을 간다는 얘기잖아. 맞아, 안 맞아? 그럼 D는 영이지 뭐. 뭐라고? D는 영. 됐어? 풀러. A 마이너스 사의 제곱이니까. 됐어? 마이너스 얼마? <clears throat> 에이씨니까 십육. 은 영. 됐니? 이거 완전 제곱식이니까 넘어가면 되지. 그냥 A 마이너스 사의 <clears throat> 정리할 필요 없지. A 마이너스 사의 뭐? 제곱은 십육이 되고 넘어가면 맞아? 그럼 얼마야? A 마이너스 사는 클마 사. 그럼 A는 마이너스 사가 넘어가면 팔이랑 뭐가 나와? 영 이렇게 나오겠네. A 값이 맞아 안 맞아? 그래서 여기서 묻는 게 뭐라고 그랬어? A의 모든 값의 합은 얼마? <clears throat> 구랑 팔이랑 영 이렇게 한다는 얘기라고. 세 개. 알겠어? 다 더하면 되지. 자, 육 번. 자, 세 개 나왔어. 그러니까 쉬워. 이제 근과 계수의 관계. 요게 제일 중요하고 오늘 배운 거 방금 한 거 요거만 꼭 기억해. 이거라도.
세근. 자, 쓰자. 잘 들어. <clears throat> 세근의 합이 얼마냐? 공식 얘기해봐. 불러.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 얼마야? 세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지. 오, 마이너스 a분의 b 됐어. 지금 따로 다 외우라고. 그다음 곱의 합은 a분의 c니까 구지. 맞아. 그다음 세근의 곱은 마이너스 a분의 d니까 얘분의 얘 마이너스 붙이면 뭐 이렇게 되겠지 일단. 됐어. 그럼 잘 들어. 일반적으로 이렇게 두 개의 합꼴은 변형해 쓰는 거야. 알았니? 찢어 쓰는 게 아니라 뭐 한다? 변형해서. 뭐를? 요 세 개짜리. 봐봐 이거. 베타 더하기 감마는 얼마냐? 베타 더하기 감마는 이거 넘어가면 얼마야? 오 빼기 뭐로 바뀌어요? 알파로 바뀌죠. 이렇게 변형하면 이렇게. 알았니? 어? 이거 근데 정리하기 힘드니까. 그럼 감마 더하기 알파는? 감마 더하기 알파는 얘가 넘어가면 되지. 오 빼기 뭐가 돼? 베타가 되고, 같은 원리. 알파 더하기 베타는 얘만 넘어가면 되니까 얼마야? 오 마이너스 감마가 된다고 이렇게. 됐어? 그럼 자 이거 봐봐. 이거 쪼개면 되지. 요렇게 쪼개고 요렇게 쪼개고 요렇게 쪼개고 요렇게 쪼개고 요렇게 쪼개고 요렇게 쪼개면 앞에 그 앞에 부분 얼마 나와? 이렇게 하면 알파분의 오, 베타분의 오, 감마분의 오 나와 안 나와? 나오지? 자, 오를 빼낼게. 오 빼내고 얼마야? 알파분의 일 더하기 뭐? 베타분의 일 더하기 뭐? 감마분의 일 되지. 맞아 안 맞아? 됐어? 뒤로 쪼개면 요러면 약분하면 마이너스 일, 요것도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지. 맞아 안 맞아? 마이너스 일이 몇 개? 세 개. 이렇게. 이러면 된다고. 됐어? 끝났지? 이거 통분만 하면 되지. 이렇게. 됐어? 자, 통분하면 얼마야? 알파, 베타, 감마분의 알파, 베타 더하기 베타, 감마 더하기 감마 알파지. 맞아 안 맞아? 통분하면 그대로 집어넣으면 되죠. 여기다가 오 곱하기, 그제? 오분의, 그제? 요건 얼마야? 구. 약분하면 얼마? 구 빼기 삼, 육. 이렇게 됐니? 공식만 외우면 돼. 그 다음에 칠 번. 자, 이거 봐봐. 나왔잖아. 나왔네. 봐봐. 문제 봐봐. 빨리. 쓰는 동안에 봐봐. 뭘 묻는지. 빨리 봐.
봤어? 이건이 알파 베타 감마라고 그랬지. 맞아 안 맞아? 이해가? 그런데 자, 요 놈의 근은 뭐라 그랬어? 이 가르치고 나오잖아 이렇게. 요 놈의 근은 알파분의 일 뭐? 베타분의 얼마? 일. 감마분의 일이라고 그랬지. 맞냐 안 맞냐? 이해가? 가르쳤지? 역수근을 갖지? 얘가, 얘가 알파 베타 감마인데 얘는 역수근을 갖지? 그럼 어떻게 이 근을 갖는 것은 계수가 역배열이라고 그랬지. 맞아 안 맞아? 어? 역배열 시켜봐. 요거. 요거 역배열 시켜봐. 불러. 자리 바꾸라고. 마이너스 뭐? x 세제곱 마이너스 뭐? 이엑스의 제곱. 맞아? 순서가 거꾸로 쓰라고 요거 순서를. 그럼 어떻게 돼? 더하기 얼마? 삼 엑스 더하기 일이죠. 이거라고. 알았어? 이 근을 갖는 게 얘라고. 됐어? 근데 얘가 얘를 갖는다고 그랬지. 맞아 맞아. 두 개가 뭐다? 같다는 얘기지. 이해 갑니까? 그럼 최고차항 얘는 플러스 일이니까 얘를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해버리면 플러스 플러스 여기는 마이너스 여기는 마이너스 이렇게 바뀌는 거 아니야? 맞아 안 맞아? 됐냐고? 끝났지? 그럼 A가 얼마? A가 얼마? A가 얼마? 여기는 이. 맞아? B는 얼마? 여기는 뭐? 마삼. C는 얼마? 마. 이렇게 풀면 끝난다고. 이걸 모르면 이거 다 지금 뭐야? 요런 식으로 알파 베타 감마 구해가지고 다 노가다로 풀어야 돼. 알았어? 답지는 당연히 그렇게 풀어놨고. 알겠어? 어, 이거 알아놔. 그 밑에 봐봐. 육백이십칠 번. 이것도 참고로 이렇게 해야 돼. 합꼴이 나왔지. 좀 설명했지. 요런 꼴이 나왔지. 요렇게. 맞아 안 맞아? 이해가? 봤어 안 봤어? 그대로 쓰는 게 아니라 요거 변형에 요거처럼 써. 그러면 돼. 쉬워. 무조건. 자, 팔 번 마지막. <clears throat> 자, 봐봐. 문제에서 봐봐. 한 근이 얼마야? 일 플러스 루트 이야. 잘 들어. 근데 A, B가 유리수라 그랬지, 조건에서. 맞아. 뭐라고? 문제 조건 주겠다고. A, B는 뭐다? 문제에서 유리수라는 조건이 달렸다고. 이렇게. 근데 봐봐. 일도 유리수, A도 유리수, B도 유리수, 마 삼도 유리수. 맞아, 안 맞아? 계수가 모두 유리수지. 그럼 무슨 켤레근? 무리수 켤레근을 간다고 그랬지. 맞아, 안 맞아? 이해가? 그러면 얘가 무리수니까 다른 근은 자동으로 일 빼기 루트 이를 갖는다고 이렇게. 알았니? 이걸 알 수가 있다고. 그러면 근이 삼 차 방정식 근이 세 개 나와야 되지. 근데 두 개밖에 모르지. 그럼 한 근을 임의로 그냥 알파 이렇게 놓으면 된다고. 아무렇게나. 알겠어? 근데 근계 쓰면 되잖아. 봐봐. 근데 근계 쓸 때 합은 얘분의 얘는 미지수 있고, 맞아? 곱의 합은 얘분의 얘 하면 여기도 미지수 있고, 맞아 안 맞아? 세 근의 곱은 얘분의 얘 하면 미지수 없잖아. 맞아 안 맞아? 세 근의 곱 써버리자고. 알았어? 세 근의 곱이 얼마야? 세 개를 다 뭐하자? 곱하자고 이렇게. 알았어? 이 곱하고 얼마니?
일 빼기 일이지. 그럼 빼기 알파지. 맞아 안 맞아? 이거 세 개 곱하면 맞아 안 맞아? 그게 마이너스 a분의 t니까 여기 얼마야? 삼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맞아 안 맞아? 이해가? 그래서 알파가 얼마 나와? 뭐? 마 삼이 되지. 그럼 여기 얼마나 얘기야? 마 삼이라고. 그리고 그거는 몇 개? 이렇게 하나, 둘, 이렇게 세 개 나온다고. 자, 그럼 a 나오지. a는 얼마야? 근계 마이너스 a분의 b 하니까 마이너스 a는 그냥 맞아 안 맞아? 세 근의 합이지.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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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얼마야? 마이너스 일 되지. 맞아 안 맞아? 세 개 다 더하면. 그래서 a는 얼마 나와? 일 나올 것이고. 맞아 안 맞아? 됐어. 그 다음에 a분의 c, b는 서로 곱의 합이지. 얘랑 먼저 곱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일이지. 됐어. 그 다음에 얘랑 곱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삼 플러스 삼 루트 이가 되고, 이번에는 얘랑 이렇게 두 개 곱하면 마이너스 삼 플러스 뭐? 마이너스 <clears throat> 삼 루트 뭐 이가 될 거 아니야. 이렇게. 맞아 안 맞아? 이해가? 서로 서로 곱한 거지. 그 얘랑 얘랑 없어지고. 그래서 b는 얼마 나와? 마 칠 이렇게 나오겠지. 이해가? 어? 이렇게 다 나온다고. 알겠어? 됐느냐? 이렇게 풀어 이제. 아, 구 번. 아, 여기까지 할 거야. 그럼 활용. 활용은 식만 쓰면 되니까. 여기 유형 구 번 봐. <clears throat> 활용은 그냥 특별한 개념이 필요 없잖아. 자, 봐봐. 반지름의 길이가, 길이와 높이가 각각 사야. 요런 게 있다고. 요렇게 있는데, 그럼 이 넓이가 얼마야? 파이 r 제곱이니까 요거 제곱하면 십육 파이 곱하기 높이 사지. 요게 부피지. 맞아 안 맞아? 문제 봐봐. 뭐라 그랬어? 반지름의 길이를 적당히 늘려. 어? 얘는 이렇게 늘어나고 오른쪽으로 이렇게 더 길어지고 이렇게. 알았어? 문제에서 봤더니. 그 다음에 같은 길이만큼 높이는 뭐 줄어드는 거지. 그 높이는 이렇게 줄어든다고. 이렇게 좀 줄어들었다고. 요런 모양이 만들어지겠지. 예를 들어서. 맞아 안 맞아? 어? 맞아. 그 같은 길이만큼 얘는 늘리고 얘는 뭐야? 이렇게 줄이고 이렇게. 개념 자체가 맞아 안 맞아? 그랬을 때 처음 부피가 어떻게 된다? 같다. 그럼 끝났지? 풀러. 얘랑 풀러. 파이 r 제곱이니까 반지름 얼마야? x 더하기 사지. x만큼 늘어났으니까. 맞아 안 맞아? 그 다음에 뭐? 제곱 파이. 됐니? 어? 됐냐고? 곱하기 높이. 높이는 줄어들었지. 얼마야? 사 빼기 x만큼 이렇게. 됐어? 그럼 끝났잖아. 이거 풀면 되잖아. 그냥 파이 파이 없애고.
됐어? 그럼 얘는 얼마야? 육십사는 x 플러스 뭐? 사의 제곱. 자, 사 빼기 x에 이렇게 되는 거지. 이게 전개해도 되는데 전개 안 하고 한번 풀어볼게. 이 녀석이 제곱수 하나랑 어떤 인수 하나로 곱해진 거 아니야? 맞아, 안 맞아? 뭐하고 뭐니? 소인수분해봐. 이거 안 되나? 팔, 팔, 육십사. 팔의 제곱. 얘는 사의 응. 이거 팔의 제곱. 이거 팔의 제곱으로 보면 되네. 답은 십이. 아니네. 안 되는구나, 이렇게. 어쩔 수 없이 뭐 해야 되겠다. 전개를 해야 되겠다. 그제? 맞아. 전개해가지고 어떻게 하면 돼? 큰 공식에 대입하면 되는 거야. 알겠어? 자, 잠깐만. 전개하시면 해볼게. 이 전개하면 시간상 x 세제곱 플러스 사 엑스의 제곱. 그러면 너희가 풀어. 마이너스 뭐 십육 엑스는 영이 돼. 쉽게 나오는구나. 이렇게 전개하면. 그럼 x를 묶어내면 어떻게 돼? x의 뭐? <clears throat> 제곱 플러스 뭐? 사 엑스 빼기 십육 이렇게 된다고. 그럼 x는 영이 될 수 없으니까 이건 아니고 맞니? 근공에 대입하면 x는 얼마야? a분의 마이너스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는 사, 십육이니까 이 루트 오. 맞아. 그래서 양수니까 x는 얼마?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 루트 이렇게 답이 나오겠네. 됐어? 그래서 여기서 구하고자 하는 게 뭔데? 새로운 물탱크의 밑면의 반지름이지. 맞아 안 맞아? 그럼 밑면의 반지름 여기서 뭐 돼야 돼? 요게 x 구한 거 아니야? 맞아 안 맞아? 여기서 뭘 해야 돼? 이거 사를 더한 거지. 밑면 반지름. 맞아 안 맞아? 여기서 사를 더한 게 답이야. 그래서 이 플러스 뭐? 이 루트가 답이라고 답은. 알겠지? 자, 여기까지 할게.